양과 같이 이리저리 헤매다가 허망하게 갈 저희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어 저희를 구원하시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제 백신 접종을 시작하여 코로나를 극복하고 일상을 회복하게 되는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협력하여 코로나에 대응하고 백신을 나누며 인류가 위기 공동체로서 서로 협력하는 경험과 모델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코로나와 어려운 경제, 실업난과 자욱한 미세먼지 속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나는 봄꽃을 보면서 저희 인간의 탐욕과 대비되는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한결같으심을 느끼게 됩니다. 저희의 욕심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자연환경을 함부로 사용하고 훼손시켜 왔음을 고백하고 용서를 빕니다. 저희가 환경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갖게 하시고 절제하며 환경을 보호하고 지구를 살리는 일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미얀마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그 땅에 평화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군인들에 의해 희생되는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아픈 경험을 겪고 극복해온 역사가 그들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지지와 연대가 그 땅에 평화를 되찾는 길에 도움이 되게 하옵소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약자의 친구 되신 하나님, 몸이 아파 고통받는 지체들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 위로해 주시고 좌절하지 않고 이겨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서로 돕는 신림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상생활을 통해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가 되도록 성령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신림 공동체를 통하여 서로 돕고 격려하며 함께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전준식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힘주시고 능력을 더하시어 전하는 주님의 말씀을 저희가 잘 듣고 깨우치게 하옵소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